안녕하세요. 저희는
비비에스입니다.
저는 비비에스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브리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비에스에서 래퍼를 맡고 있는 아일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비에스에서 메인 댄서를 맡고 있는 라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비에스에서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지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비에스에서 막내 리원입니다.
어린 마음으로 춤을 좋아해서 아이돌을 시작을 했는데 뭔가 이 길이 나랑 안 맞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중간에 다른 길을 찾으려고 해서 이제 뉴욕에 있는 대학교를 이제 가려고 비자까지 다 받아놓고 티켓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딱 한 달 전에 대표님을 만나게 돼서 뭔가 대표님이 난 이런 그룹을 만들 건데 혹시 관심이 있냐 하고 되게 열정을 보여주셔서 제가 그걸 듣고 이제 아이돌을 꿈꾸게 되었고,
저도 이제 똑같이 어릴 때부터 끼도 많고 좀 춤추고 특히 남들 앞에서 춤추고 그런 걸 좋아했거든요. 아, 내가 이런 쪽으로 지금 하고 싶고 이런 쪽에 재능이 있구나를 알고 있었지만 직업으로 가져가기에는 좀 아무래도 이게 쉬운 직업이 아니기도 하고 물론 모든 직업 다 쉽지 않지만 이게 그냥 내가 꿈꾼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살짝 취미 느낌으로 춤추는 거를 접어놨었어요. 그리고 이제 학업에 좀 집중을 하다가 고등학생쯤에 어떻게 보면 되게 오랜 시간 먹고 살고 내 직업이 될 건데 내가 즐기면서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도 내가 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좋지 않겠나 싶어서 제가 직접 제 발로 오디션을 보다가 저희 회사에서 저를 알아봐 주시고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힙합하고 알앤비를 되게 좋아하고 어릴 때부터 진짜 알앤비 어, 노래도 되게 많이 들었고 그 무대에서 랩을 할 때 그 되게 중독적인 그 맛에 제가 빠진 것 같아요.
저는 네 살 때부터 제가 일본에서 춤을 배우고 댄스 배틀 같은 데서 많이 활동을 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힙합 쪽에 되게 가까웠어요. 안 해본 장르는 없는 것 같고 하우스도 해봤고 waacking도 해봤고 재즈도 해봤고 브레이킹도 해봤고 모든 걸 다 해봤는데
네, 처음에 회사 들어오기 전에 했던 저희 보컬 스타일이랑 회사에 들어오고 나서 해야 되는 스타일이 달랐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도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어떻게 해야 이 노래를 살릴 수 있을까 그런 고민들도 굉장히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음악도 음악이지만 그 약간 팬들과의 소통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케이팝의 그 매력이. 팬들과 소통하고 뭐 팬미팅하고 팬들에 대한 애정과 그런 감사함이 너무 케이팝을 통해서 잘 드러났다고 생각해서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케이팝에.
우선 저의 개인 목표는 어, 되게 소소하긴 하지만 이제 길을 다닐 때 많은 대중분들이 저희의 음악을 되게 다 들으시고 널리 널리 알리고
음.
월드 투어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가보고 싶은 나라 같은 거 있어요?
<laughs> 아무래도 제가 일본인이라서 꼭 일본은 가고 싶습니다.
팬분들이 좋아하는 아이돌 분들의 생일에 생일 카페 같은 걸 열어주세요.
음.
그래서 살짝 그런 게 만약 제 생일에 열어주신다면 제가 그거를 <laughs> 꼭 가서 방문 인증샷 같은 걸 찍고 <laughs> 네.
어, 방문도 하려고? 음.
나중에 저희가 유명해져서 저희가 그냥 편의점만 나가도 약간 누가 알아볼 수 있도록
어, 그 정도면 아예 못 다닐 것 같은데.
진짜 못 다닐 정도로 유명해지고 싶어요.
못 다닐 정도로? 아, 되게 좋네요.
<laughs> 네.
그렇죠? 음, 그때는 인터뷰도 까고, 그치?
어, 아니.
계속 불러주세요.
개인 목표는 이거 되게 큰 목표긴 한데 그래미상을 타보는 게 저 완전 큰 목표입니다.
어, 왜 그, 음악적으로 그래미가 왜 욕심이 나요?
이게 뭔가 저도 욕심인데 저희 아빠가 항상 자기의 제일 큰 꿈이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모든 분들이 저희 팬분들도 포함 그냥 모든 분들이 저희 노래를 듣고 행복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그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희 정말 옆에 사는 약간 그냥 뭐라 그랬지?
옆집 이웃?
옆집 이웃에서 지금 파티를 열었는데 너무 재밌어 보여서 나도 그 파티 가고 싶다 이런 느낌의 그런 느낌이 드는 그룹이 되고 싶습니다.
옆집 소녀들?
채널 뉴시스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저희 브이브이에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